전 지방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단 1kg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시가 고비. 세번 했습니다. 他얘기를해드는게너무나수치스럽습니다제가지방어기早就习惯了这种阵势的人气女王，可以说是对答如流，直到遇到下面这个问题。你现在有男朋友吗？ 무 소리요? 야 말고급은 완전 좋은 친지 친구들 다 왔었어요. 고정수 선수하고 이동구 선수하고. 네. 아안 좋아서 친구들 혼자 안 네. 나가고요? 소개시켜준다고 했으니까요. 혼자 나갈 수가 없죠. 아오. 창피하니까. 그럼 혹시 이게 좀 잘못될 수도 있었잖아요. 잘못될 뻔했죠. 진짜. 그럴 순 없죠. 아니, 안 좋아서. 아 친구들 그 중에. 그럴 수 없는 거 건, <laughs> 그럴 수 없는 건 당신 생각이고 혹시 이제야 얘기할 수 있지만, 예. 고정 선수랑 이동국 선수 중에 네. 끝나고 왔는데 전화번호 부어본 <laughs> 사람 없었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laughs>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웃음> 아, 그 입장 없어 이해가 없다. 당연히 그렇지. 세계도 전화가 없어요. 아, 그분들 다 결혼하셨는데. 이제는 옛날 얘기니까. 옛날 얘기인데. 전화번호 알려주셨어요? 아니, 아니 근데 친해졌었어요. 그래서 알려주고서 그렇죠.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 아, 이거 축구선수들한테 전화가 온 거래요? 안정환 선수 뿐만 아니라? 그 후에도후거도 <laughs> 왔었어요. 아, <laughs> 다 연락이 왔었는데, 안정환씨를 택해, 택한 이유는 뭐예요? 그러네요. 택한 거예요. 사귀자고 먼저 말을 했어요. 불안하니까 야, 이제. 어, 그럼 다른 사람을안 돼. 아, 요 아, 다른 사람은 <laughs> 그래. 그래. 야, 몰랐던 게있 진짜 몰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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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승승장구 마지막에 는노랑 나랑 <laughs> 그 <안에> 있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넬대 출신의 홍콩 재벌의 딸안녀 맥신쿠 이 정도면 대적할 만하겠지? 한국어 못하세요? 네, 왜아이스피요 나도 이렇게 하라고. So what, what do you do? Actually, what's your job? Actor. Huh? Anything famous? Mm. I'm... cheap actor. c h e a g a n t cheap? Yeah. Okay. You can speak Korean? 조금 한국 사람 아니잖아 영어도 편하지. 드라마 찍었죠? 네. 어떤 드라마? 이름. 그럼 유아인 치시면은 제가 무슨 작품을 했었는지알수 있으실 네. 거예요. 맥싱크 치시면나 나, 난좀 좀, 나와야 음... 좀 나와요. 나는 배우 아니지만 화제 네? 인물로 나와요. 화제 인물로? 네, 화제 인물로. 그넌배우나 화제 인물로. 응? 몇 살이에요? 나 너보다 더나이 많지? 언제 갔다고 그래 <laughs> 원래 그런 거예요? 연기하는 거예요? 원래 뭐? 음, 무례하시냐고요? 질문에 대답하네요? 원래 음. 그렇게 무례하시냐고요? 무리가 무슨 뜻이야? 무례는요. 무례가 뭐예요? Not good attitude요. 아, 난좀 그렇게. 왜요? <laughs> 왜? 아, 안 좋은 거 알고 있구나. <laughs> <맞다> 그럼 일부러 <laughs> 그러는 거네. 두 사람이 쉽게 친해지지 못할 거라는 건 이미 예상한 일 부러워 부아 성격이 더럽다고 더럽다 어 맞아요 그런데 예상보다 더 세다 나랑 미국 가고 싶어요? 난 미국 가고 싶어요 내가 싫다 그럼 어쩔 거야? 나랑 같이 싫어? 응. 만약에 그렇다면? 나도 더러워. 그럼 나도 참아. 아니면 수사람때려지제가 그 <laughs> 어떻게 내 통역을 해? 저 친구랑 어떻게 나랑 화기애애한 걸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어, 집에 가고 싶어. 가자, 끝내자.

퇴근 시간은 상관없는데, 밥 먹는 시간 비살이는못 참아요. 허범이는, 내 남자 중에 가장 아 어린, 아 싸가지 없는 친구죠. <laughs> 되게 다혈질이고, 전적이 폭설아서 그런지, 아니면 성격이 원래 그래서 폭설을 했는지, 되게 거칠고, 다혈질이고, 좀 남자다운 면이 강한 편이고요. 어? 뭐? 나 완전히 딱 시켜놓고, 잘 나가나 싶었더니, 어? <laughs> 이런데, 고작 빵딩이냐 어? 뭐, 봉사된다더니, 재활교육하라고지 어. <laughs> 여기까지? <laughs> 사람 말하는데, 너내 눈을 안쳐다보고왜이렇 술을 쳐다보냐? 아시는 분이 왜 그러신가 해가지고 어머 이 새끼 말하는 거봐이진친 새끼 아, 좋은 말씀 감사하다 너 감사한 게 아니야 너 감사한 게 아니야 지금 이놈아 아니 그 강아지는 얼마나 지겨울까 걱정되고 저도 그랬어요 강아지가 뭔 죄가 있어가지고 강아지가 내가 사랑해 주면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만큼은 지겨운 것도 있을 거예요 강아지들네 <laughs> 정말 <예고>, 웃피는 <laughs> 애다 되게 이러면, 선생님, 정말, 선생님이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두고두고 명심하겠습니다. 이러고, 너 어떤 애들은 메모도 에이 새끼. 얘는 내가 말하는데, 그냥 이쪽, 너는 해라. 이, 이 여기만 뭐, 사람 말을 하면 눈을 쳐다봐, 이 개새끼야. 어머, <목소리> 이 미친 새야 아니야, 너 바빠 아. 가야 돼. 응. 안 가면 안 돼. 안 가면 나 희철 오빠랑 그리 있잖아. 어? <laughs> 좋아한다. 너 빨리 보낸다. 그러면서 아니야, 가지 마. 여시씨. 아니야. 아 여자들은 꼭 이렇게 옆으로 반겨안 돼. 그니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나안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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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안녕안녕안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귀여워. 이런 구제라 그러나 그거를? 그런 느낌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진 왜? 왜 싫어해요. 왜? 그러니까 깔끔해 보이지 않아서 아... 정신없어서 보여서 싫어해요. 오빠가 난... 정신없는데 머리가? 오빠 머리가 <laughs> 정신없어머리 <laughs> 面白い方です。<laughs> <laughs> はい。 저도 바으니까 <r2> <intestral Suspains> <리적> <teenage� pendens> 대표팀엔 새로운 활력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대근입니다.